저희 원장님들도 한방재활 전문의, 신계내과학 박사, 다이어트 특화 한의원 운영 등 각 분야에서 오랫동안 진료를 보셨던 분들로 모시고 있습니다. 병원을 개원하기 전부터 외래 치료를 받으러 오시는 환자분들이 가장 바라는 게 무엇일까 생각해 왔습니다. 첫 번째, 잘 낫는 것입니다. 일상생활과 업무를 보는 와중에 통증이 심해서 시간을 내서 외래 치료를 받으시게 됩니다. 그래서 빠르게 잘 치료되는 것을 무엇보다 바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하여 침치료, 약침치료, 추나치료, 경추, 요추, 견인기 등 제공할 수 있는 모든 치료를 다각적으로 접목시켜 조금이라도 빨리 나으실 수 있게 노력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바라시는 것은 자세한 설명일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처음 병원에 가는 경우 걱정스러운 마음이 생기는 걸 압니다. 처음 가는 곳인데 치료가 아프려나, 시간은 얼마나 걸리려나, 아픈데 큰 병이면 어떡하지 등 처음 내원 시에는 많은 걱정을 가지고 오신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 내원 시 치료 과정을 최대한 자세히 상담해 드리고 있으며 환자분들께 적절한 치료를 제공할 수 있도록 예진을 통해 정보를 정확히 전달하려 노력하고 있습니다. 진료 시 현재 통증과 병의 진행 상황에 맞춰 진료 스케줄을 잡고 치료해 드립니다. 세 번째로는 편리함입니다. 인주한방병원에서는 교통사고나 타박, 낙상 등의 경우에도 다른 병원을 다녀오실 필요 없이 원스톱으로 엑스레이 검사까지 협진으로 가능하며, 만약 진료 시 더 상위 병원으로 가야 할 필요성이 느껴질 경우 환자분들께서 원하시는 병원에 가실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천 대부분의 병원과 엠오유를 맺고 예약 및 전원 의뢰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처럼 저희 인주한방병원은 다양한 측면에서 환자분들의 불편함을 먼저 고민하여 해결해드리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지금과 같은 철학을 가지고 계속 노력하여 만족을 넘어 감동을 드리는 인주한방병원이 되겠습니다. 인주한방병원 병원장 김태현이었습니다.